이번 학기 여러분들하고 확률 및 통계를 수업을 하게 됐는데 너무 반갑고요. 일단 저는 제가 대학교 때 이야기를 하면은 공부를 별로 안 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제 개인적으로는 대학 생활을 막 되게 즐기고 싶어가지고 동아리라든지 사람 만나는 게 좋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수학과 학생이지만 수학과 과목에 대해서 흥미라든지 동기부여가 덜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일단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 학년 학생들이니까 이 학년 학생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수학과를 이제 일 년을 지나고 이 학년 처음 됐는데 미적분학 공부하면서 많이 혼란도 있고 고등학교 때 수학이랑 다르기도 하고 어려움도 있고 그랬을 텐데 아마 이번 학기 수업을 들으면서 더 많이 혼란스러울 거예요. 여러 가지 수학 과목들이 만만치 않을 거고요. 더 어려워질 거고 막 그렇게 느낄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강의도 준비할 때 좀 다르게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강의 슬라이드도 여러분 다 준비해서 주고 다른 방식으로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대학교 때 공부했을 때 되게 힘들었던 거는 교수님들이 막 진도를 나가시면은 정의, 정리, 뭐 예제 쭉쭉 나가시면은 그걸 나는 노트 필기 따라 쓰는 거에 되게 바빴던 것 같아요. 아무 생각도 못하고 내용도 몰라요. 나중에 몇 주 지나다 보면 시험 기간이 오고 시험 기간 되면 나는 당일치기로 시험 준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사실은 수학이란 게 공부해보면 되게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걸 나중에 깨달았어요. 대학원 가서 깨달았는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준비를 하면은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날 하는 내용이 뭔지만 알면 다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슬라이드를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쓰는 데 집중하는 것보다 수업을 들어서 저는 이야기식으로 설명을 할 거예요. 스토리 같이. 그래서 그거 이야기 들으면서 아, 이런 내용이구나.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런 거고 이런 걸 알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해가면 좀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내용은 이제 확률 및 통계라는 과목이고요. 교재는 요 아래 나와 있는데요. 데보레라는 사람이 저자고 Probability and Statistics for Engineering and the Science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확률과 통계인데 뭐죠? 공학이나 과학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확률과 통계의 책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확률과 통계는 요즘에 너무나 중요한 과목이 됐어요. 과학, 공학 뿐만 아니라 뭐 경영학, 경제학 등에도 아주 중요해요. 일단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 범위로 나눌 수 있는데 중간고사 범위는 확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기말고사 범위는 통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챕터 이가 뭔지 먼저 봅시다. probability라고 돼 있고 확률에 대한 이야기, 기본적인 걸 배울 거고요. 이 점 일 절은 이것만 알면 돼요. sample space와 이벤트가 뭐다라는 것만 알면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같이 보도록 하죠. 먼저 구성은 첫 번째는 experiment and sample space. experiment라는 거는 실험이라는 거예요. 실험. 그 다음에 sample space는 실험을 통해서 나온 결과들의 집합. 샘플을 우리가 뭔가 실험에서 뽑아내는 게 샘플이라 그러잖아요. 그 샘플들의 집합을 sample space라고 하고, 이벤트는 그 중에 어떤 일부를 이벤트, 우리말로는 사건이라고 말해요. 근데 이 용어들부터가 좀 굉장히 낯설어요. 실험. 뭐 수학을 하는데 왜 실험을 하지? 그죠? 그 다음에 사건. 이런 용어들도 이상하죠. 사건은 뭐 무슨 범죄에 나오는 말 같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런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익숙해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뭔지 정확히 이해하는 게. 그럼 같이 봅시다. 먼저 파트 일에서는 experiment, 실험이 뭔지, 그리고 sample space, 샘플의 집합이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먼저 experiment, 실험이라는 걸 정의를 한번 볼게요. 그리고 지금 이 강의 노트는 영어로 돼 있죠. 그리고 웬만하면은 영어의 문장을 제가 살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를 하게 될 것들은 다 영어로 된 것들이 많잖아요. 그죠? 앞으로 뭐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과목들도 그렇지만 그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뭔가 정보를 얻을 때 다 구글을 통해서 얻을 거고 그런 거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돼 있는 이런 슬라이드나 그다음에 교과서를 여러분들이 자꾸 빠르게 볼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정의 한번 보죠. Experiment라는 게 뭐냐? An experiment is any activity or process whose outcome is subject to uncertainty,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Experiment라는 거, 실험이라는 거는 뭐죠? 어떤 활동이나 프로세스래요. 어, 활동이나 프로세스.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죠? 무슨 말 하는지는. 근데 여기 그 다음에 설명이 중요하죠. 결과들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불확실하게 나오는 그런 활동이나 과정을 말한대요. 어. 이러니까 너무 정의가 어려워 보여요. 그러니까 수학에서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사실 이 부분이에요. 정의를 딱 보면 너무 어렵게 말이 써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수학에서 정의가 어렵게 써 있냐면 정확하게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example을 보면은 별게 아니란 걸 알 수 있어요. Example 봅시다. 뭐가 돼 있어요? Tossing a coin. 동전 던지기래요. 동전 던지기는 어때요, 여러분? 동전 던지기라면 앞면 혹은 뒷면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뭐가 나올지 불확실하죠. 그죠? 그러면 이 동전 던지기라는 작업 자체가 experiment, 실험이라는 뜻이에요. 됐죠? 그러면 또 비슷한 게 뭐 있을까요? 주사위 던지기 또 맞을 거고, 그죠? 또 뭐 윷놀이도 맞을 거고, 그죠? 네, 뭐 그런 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예는 카드 고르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트럼프 이렇게 하면은 그 중에서 하나 이렇게 아무거나 뭐 마술사가 이렇게 아무거나 골라보세요. 그러면 고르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experiment가 되겠죠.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세 번째는 뭐냐면 빵의 어떤 무게래요. 빵을 누가 만든다 그러면은 그 무게가 그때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조금씩. 그죠? 그런 양도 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집에서부터 직장까지 이동 시간에 대한 것도 그렇게 될 수 있겠죠. 그죠? 이동 시간도 어느 날은 길이 안 밀리면 빨리 갈 수도 있고 어느 날은 아- 밀리면 오래 걸릴 수도 있, 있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commuting time도 하나의 experiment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각 사람의 혈액형이 뭐냐? 길 가던 사람한테 물어봤을 때 혈액형이 뭐세요? 그러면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experiment가 되겠네요. 그럼 experiment, 실험, 별거 아닌 거죠. 그죠? 뭔가 우리가 어떤 뭐 물어봐서 뭔가 행위를 해서 결과가 불확실한 그런 것들을 실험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sample space가 뭐냐? Sample space 정의 한번 읽어볼게요. 그대로. The sample space of an experiment. 실험에 대한 sample space인데 denoted by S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수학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denoted by는 다음과 같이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S라고 쓰는 거죠. 그리고 S라는 대문자로 쓰고 이거는 당연히 수학에서는 그 문자를 쓸 때 원래 단어의 첫 글자를 많이 가져오죠. 그래서 sample space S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다음이 설명이겠죠. Is the set of all possible outcomes of that experiment. 그랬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실험에서 나오는 모든 가능한 결과들의 집합이 sample space다라는 거죠. 그러면 예로 들어보면 이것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동전 던지기를 해요. 그러면은 sample space는 뭐예요? 앞면 아니면 뒷면이죠. 그래서 앞면은 영어로 head라고 하고요. 뒷면은 영어로 tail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문자로 이렇게 써서 보통 에이치티 이걸 집합으로 묶으면 이게 바로 sample space가 되겠네요. 그럼 example 한번 볼게요. 용접을 하는데요. weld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이 책은 약간 좀 여러분 읽어보면은 example이 되게 막 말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내용은 별로 없어. 근데 말들이 많은 이유가 실제 예에서 가져와 가지고 설명하기 위해서니까 너무 막 아, 영어 이거 다 읽어봐야 돼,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이 그냥 대략 이런 얘기다라는 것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weld라는 게 나오는데 용접이에요. 이거는 용접을 했을 때 여러분 잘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기계를 용접한다라는 것은 실험이 되겠죠. 그리고 그게 잘 된 거 안 된 거 두 가지의 경우가 가능하니까 sample space는 N하고 D 이렇게 두 개의 원소를 가진 집합이 되고요. N은 뭐예요? Not defective, 결함이 없는. 그 다음에 D는 defective, 결함이 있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이 단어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 defective란 단어는, 결함이 있는 이 단어는 이거는 알아두면 좋겠고 요 엔디라는 표현이 그래서 많이 나오죠. 이 확률이나 통계에서 보면. 그 다음에 봅시다. Example 이 점 이인데 용접을 했는데 이번에 용접을 세 개를 했어요. 세 개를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것을 생각해 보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 sample space는 다 뭐 좋은 거, 다 안 좋은 거 해갖고 이렇게 여덟 가지가 가능하겠죠? 그죠? 이거를 그냥 써보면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첫 번째 거가 잘 되고 안 되는 거에 두 가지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거가 잘 되고 안 되는 거에 두 가지 경우, 세 번째 거가 잘 되고 안 되는 거에 두 가지 경우 해서 이거는 어떻게 하죠? 더하나요? 곱하나요? 곱하죠. 왜냐면은 맨 앞에 거 잘 되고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두 번째 거, 맨 앞에 거에 잘 되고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두 번째 거에 잘 되고 안 되는 게 붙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곱셈의 법칙이 되는 거죠. 이거는 너무 간단한 거라서 여러분 뭐 이런 걸 갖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수학이 복잡해지면 이게 많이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설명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곱하기를 하게 된다. 경우에 따라서 다른 경우가 이렇게 붙게 되면 곱하기가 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걸 곱해주니까 여덟 가지가 나오게 되고 이건 엔엔엔부터 디디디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이게 sample space다. 근데 이거는 약간 문제를 바꾸면 sample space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결과의 순서까지도 중요하다고 보면 이렇게 여덟 개가 되지만 만약에 순서는 안 중요해. 결함이 없는 것이 영 번인지 한 번인지 두 번인지 세 번인지가 중요해. 그러면 sample space가 어떻게 되겠어요? 횟수만 중요해. 그러면 sample space가 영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샘플을 뭐로 생각하느냐, 순서를 가지고 보느냐, 순서를 가지지 않고 보느냐에 따라서 이런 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은 뭐가 맞아요? 맞는 건 없어요. 내가 필요한 게 맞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 됐죠? 네. 그러면 지금 이 점 일 절에 반이 끝난 거예요. 정리해 볼까요? 내용 별거 없죠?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뭐 배웠죠? 첫 번째, experiment, 실험이라는 거 배웠고, 두 번째는 sample space, 샘플들의 집합이라는 거 배웠고요. 이것을 설명하는 거는 뭐 복잡하게도 설명할 수 있지만 제일 쉬운 방법은 저 같은 경우에 예로 기억을 많이 해요. 어, 동전 던지기 같은 거네. 그래서 동전 던지기는 experiment고 동전 던지기에 나오는 가능한 모든 결과의 집합들은 sample space다. 앞면, 뒷면. 그렇게 기억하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문장으로 만들 수 있으면 되겠죠. 아까 정의된 것처럼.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Experiment는 결과가 불확실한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experiment고요. 그 다음에 sample space는 그 experiment를 했을 때 나오는 모든 결과들의 집합을 sample space라고 한다 라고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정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한 페이지로 정리하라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지금 제가 한 것처럼 하면 좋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누구한테 설명한다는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하면 정리가 잘 될 것 같아요.